스페셜 고객님들과 함께하는 아이돌 리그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사장님 달려!
우리 진화해야 돼요, 여러분.
아이돌 리그!
한 팀 같아요, 오늘. 아, 하지만 지금부턴 적입니다.
배고파서!
뱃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서. 좋은 시간 보내실까 봐.
동생을 생기는 걸 막으려고 운다. Happy birthday song!
진짜로? 잘한다.
사자!
코끼리!
나무늘보!
놀라!
화남!
아우 아우.
박졌던 게 지붕 쳐다본다.
다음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Let's go!
아이돌리그!
자, 아이돌 워너비 핫플 아이돌 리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드디어 2022년 임인년의 해가 밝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년 특집으로 스페셜한 고객님들과 함께할 예정인데요.
네, 자, 어서 오세요, 고객님들. 자, 아, 나 미리 와 계셔서. 예.
아, 좋아요, 좋아.
자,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다 대박 나자고요.
아, 대박 나요.
네. 해가 바뀌었지만 아직도 한정판 아리 에디션을 향한 코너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페셜 고객님들과 함께하는 신년 특집 아이돌 리그! 자, 한정판 아리 에디션을 향한 두 번째 코너는요.
안녕.
너야?
어머?
어머?
뭐야? 너야?
뭐지?
안녕 너야는 여러분이 나왔던 아이돌리그 방송과 관련한 기사, SNS 글, 방송 장면 등등 여러분과 관련된 문제를 당사자가 직접 내고 나머지 분들이 풀어보는 코너인데요.
네.
어렵다.
네, 고객님들 본인들 나왔던 방송 다 모니터 했겠죠?
네.
그럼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광매도 하셨죠?
아니요. 아, 누구보다 항상 앞서 나가는 이 시대 최고의 남자. 저 광매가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주시죠.
동영상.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 리그의 새로운 안주인, 아이돌의 한 끼를 든든히 책임질 달사장.
나 이거 알 것 같아.
아, 사장님. 우리 사장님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돌 리그를 앞에서 끌고 또 뒤에서 밀면서 함께. 아, 자.
땡땡할?
자, 저 땡땡의 말을 맞춰주시면 돼요.
이거 첫 만남이었는데.
막 아, 시작한 거예요.
지금 시작한 거예요?
신원! Hard carry.
Hard carry 아니고요.
수빈.
수빈.
승승장구할.
승승장구 아니고요.
아, 함께 줄다리기 할?
먼데이. 줄다리기를 아니고요. 자, 슬슬 힌트 갈게요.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 아니, 나는 봤는데 왜 모르지?
자, 되게 열심히 한번 진짜 내 몸을 다 바쳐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소은!
소은?
으쌰으쌰?
으쌰으쌰 아니고요.
신원. 영차 영차.
아니고요.
키노.
함께.
물심양면.
아니고요.
승식. 살신성인.
아, 살신성인 아니고요. 희생은 이런 거 아니에요.
뭐뭐뭐뭐 할.
어렵죠? 야, 나 혼자 진짜.
신원. 고군분투?
정확히!
고군분투.
고군분투 아니고요.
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고요.
그런 줄 알았는데.
찬.
자, 찬 씨.
고곤분투.
아니, 그러니까 지금 신원 씨가
아니야?
맞아, 맞게 말했어.
정확하게 원래 답을 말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키노! 고군분타. 군분투.
아, 아니고요. 아, 자.
아니야?
답은요, 고분분투입니다. 아. 우리 아이돌 리그를 앞에서 끌고 또 뒤에서 밀면서 함께 고분 분투할 뭐죠? 고군분투죠. 아, 근데 우리 달 사장님도 맞춰야 되는 거 아시죠?
예, 근데 모르겠더라고요.
아, 바로 직관을 했는데
네, 광매 그때 1회 녹화하고 나서 들었던 생각이 뭐였나요?
이건 됐다. 아, 우리 최고의 제작진과 최고의 MC와 함께하는, 그리고 최고의 게스트가 함께하는, 아무나 못 와요. 예, 최고들만 함께하기 때문에 이건 됐다.
이번엔 빅톤 수빈 저의 문제인데요. 아이돌 리그에 출연했을 당시 한세영이 저를 향해서 했던 이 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문제 나갑니다. 막내 수빈이의 장점 세 가지는?
찬.
찬.
귀엽고 귀엽고 귀엽다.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키노! 애교, 애교, 애교.
땡.
은광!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신원!
정답!
오, 뭐야? 신원!
정답!
오, 뭐야?
아, 너무 빨리 맞추셨는데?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떻게 정답을 맞히셨나요?
아, 이게 진짜 어려워요. 이해한다. 이해한다, 수빈아. 수빈아, 이해한다. 어떻게 정답인 걸 아셨어요?
아니, 근데 되게 말씀을 되게 대본처럼 말씀하시네.
장난치지 마요.
아, 장난치지 마요.
짚고 넘어가야죠, 수빈 씨.
네.
남들이 얘기하는 거 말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장점 세 가지. 자.
일단은 네, 귀엽다가 첫 번째.
야, 진짜.
역시 너도 인정하는 거야.
아니.
정말 모르겠네.
다음 문제는 제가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펜타곤이 두 번째 왔었을 때 멤버들이 한 명씩 또 우리 유니버스들을 위한 세레나데를 한 소절씩 짧게 보여드렸었는데
내가 사랑하니까 소중하니까 이 정도입니다.
이제 이 자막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수빈!
수빈.
키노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 키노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근데 사실 수빈 씨랑 먼데이님이랑 비슷한 맥락인데 그쪽 라인이에요.
아! 은광.
은광.
키노 부르고 싶은 거 다 해.
아, 자, 여기서 엄청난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군요.
이거는 제 본명.
아, 은광! 우리 형구 하고 싶은 거 다 해.
땡!
아니라고.
강형구 하고 싶은 거 다 해.
땡!
우리 형구.
땡!
형구 하고 싶은 다 해.
땡!
우리 형구 하고 싶은 거 적당히 다 해.
하고 싶은 말 하지 마시고요. 아, 9글자입니다.
승식!
승식!
형구 하고 싶은 대로 해. 아, 다 했구나.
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아, 시간 초과 끝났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소중하니까 이 정도입니다.
이거 되게 센스 있는 멘트다.
근데 사실 승식 씨가 거의 이제 정답에 가장 근접한 답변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그 답변을 생각하셨는지.
야, 그거 꼭 안 해도 돼. 야, 형구야, 그거 꼭 안 해도 돼.
저 점수 안 주시면 대답 못 해가지고.
아쉽네요. 대답 못 듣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돌 리그에는 지금 안녕 너야처럼 여러 가지 토크를 진행하는 게임 코너도 있었는데요. 저희는 뿅망치를 들고 스피드 토크를 했었습니다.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먼데이.
섹시. 땡!
어? 아니야? 섹시가 아니야?
파워 섹시.
땡!
신원, 힙합.
아, 땡!
승식! 걸 크러쉬.
땡!
아, 어려운데?
제일 비슷한 키노 선배님 파워가 맞아요. 제일 파워가 들어갑니다.
파워?
신원.
네.
파워 당당.
귀여워. 아, 발음이 좀.
약간.
키노!
네?
파워풀한 컨셉.
아, 한 글자만 더 들어가면 돼요.
어, 여기서? 아, 은광! 파워풀한 센 컨셉.
오, 맞아요! 정답!
센 컨셉.
저희가 한 번쯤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위클리 고객님들 언제쯤 파워풀한 센 컨셉 볼 수 있을까요?
막내가 성인. 제가 성인 되면 한번.
센 컨셉 한번 가능할까요?
Until the morning holiday. Holiday.
세다. 와, 진짜. 아, 깜짝 놀랐어. 오, 진짜 세.
Morning holiday.
와, 세다.
아이돌 리그는 본편뿐 아니라 미방용 분이 또 따로 나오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제가 했던 말을 맞추시면 되는데 일단 문제 보시죠.
여신 여원이의 미래 아이의 이름을
진짜 웃긴데 이거.
아빠처럼 이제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고.
네.
와, 형이 진짜 웃었어요. 형이 쓰러졌어요. 형이 자지러졌어요.
맞춰봐요. 이거 뭐예요?
먼데이.
먼데이 씨.
여물어.
우와. 뭐라고요?
여물어.
우와. 뭐라고요? 다시 한 번만 얘기해
크게 얘기해 주세요.
여물어. 여물어!
정답입니다.
아빠처럼 이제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고. 네. 여물어. 이게 진짜 웃겼는데 비방용이어가지고 본편에 못 나왔다고 합니다.
맞아.
아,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
이것도 그러면 미방문으로 나가는 거야.
이거도 나중에 나갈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우리 신원 씨가 이제 팬들의 이제 SNS 아이디를 우석 씨랑 같이 직접 막 지어주셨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의뢰를 받았어요. 라이브로. 혹시 고민 중이신 분들 보내달라고 했는데 장씨 성을 가지신 분이 있었는데 해가지고 골뱅이 한 다음에 장.in.adult 해가지고 장인어른 스페어 닉네임으로 장본인.
장본인.
내 계정이다.
그러면 이 자리에 있는 분들 중 한 분의 아이디를 지어준다면 네.
먼데이님이요? 먼데이님 혹시
아, 김씨.
김씨요?
아, 네, 먼씨는 아니고.
아이돌 리그의 signature welcome drink를 마시는 오프닝 토크에는 새 앨범 소개도 간단히 하고 포인트 안무도 배우는 등 여러 가지 작은 코너 속의 코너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문제 동영상 나갑니다.
아, 제가 이렇게 들고요. 와.
이거는 기준이 있어요.
사인회로 온 거죠?
네, 사인회 오, 디테일.
이렇게 와야죠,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욕을 길게 하시네.
<laughs> 아, 욕. 삐소리에 숨겨진 말은 무엇일까요?
수빈! 승식 오빠 애교 보여주세요.
탈락.
가식적이야.
아, 아닙니다. 탈락.
승식!
승식?
넘어가실게요.
비슷한데 아니에요. 탈락. 비슷해? 제가 승식이랑 친구라서 장난을 많이 쳐요. 근데 저 비슷한 결이에요.
좋아.
좋아.
시간 종료됐으니까 빠르게 넘어가실게요.
70% 왔어요.
에?
키노!
키노!
시간 없으니까 바로 다음 멤버로 넘어갈게요.
거기서 3%만 더 붙여봐.
3%를 어떻게 붙여요?
되게 어렵네.
좋아.
좋아.
시간 다 됐으니까 다음 멤버 저한테 넘어오실게요.
아, 뒤에 틀렸어. 2% 틀렸어.
은광, 시간 다 됐으니까 다음 멤버 갈게요.
그걸 정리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요?
자, 그럼 내가 특별하게 동작 힌트로 빠르게 할게요.
아, 좋아.
좋아?
시간 다 됐으니까 그만하실게요.
아, 아니요. 조금 한 문장이.
키노! 시간 다 됐으니까 넘어갈게요.
그걸 조금 더.
엥?
아, 이게 자, 이게
은광, 시간 끝났으니까 넘어갈게요.
아, 넘어갈게요가 아니에요. 탈락.
좋아, 좋아. 시간 다 됐으니까 옆으로 이동하실게요.
아야! 승식!
아, 시간이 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네, 안타깝게.
아, 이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 다 됐어요. 지나가실게요.
아, 시간 다 됐어요.
네, 지나가실게요.
팬분들 얼굴 보고 직접 제일 먼저 딱 하고 싶은 말 혹시 있을까요?
저 딱 한마디 하고 싶어요. 오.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아, 감사합니다. 아, 개인이 감사하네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사실 데뷔 이후에 팬분들을 뵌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대면 팬스 딱 3번 해보고
무대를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우와. 아직 음악 방송에서 팬분들 앞에서 공연해본 적이 없대요.
우와.
그래서 우리는 공감을 못하는.
그게 진짜 되게 재밌어요.
맞아요.
되게 즐겁고.
계속 대화하고 그 리허설 끝날 때마다.
사전 녹화할 때 이렇게 힘내봐 이렇게 해주시고.
그랬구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팬분들도 저희를 이제 본 적이 없으시지만 저희도 본 적이 없어서 약간 보면 우와 이러고.
팬분들도 저희만의 연예인 느낌?
그렇죠. 2년 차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연예인의 연예인이라고. 팬분들이 본인의 연예인이라고. 아.
네, 제가 아이돌 리그를 진행하면서 많은 후배님들도 만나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데요. 이런 감정을 제가 문득 더 막 이렇게 느껴가지고 개인 SNS에 아이돌 리그에 대한 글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오, 찐이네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우리
좋아.
오, 네, 조아 씨.
K-팝의 미래?
한 글자가 더 있어요.
키노! K-팝의 미래가.
K-팝의 미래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주워 먹기. 아.
오. 이게 정확한 워딩이 이제 필요한 거였어가지고.
네. 나는 저기 약간 광 매니저 나올 줄 알았어요. 우리 광 매니저 미래가 밝구나. 진짜 난 줄 알았는데 진짜.
그러니까 그동안은 제가 또 활동을 쉬면서 후배님들을 만날 일이 없었는데 아이돌 리그를 하면서 이제 제가 몰랐던 후배님들도 만나고 또 블랙잭이었다면서 우리 노래도 불러주고 이러면 제가 항상 더 이제 기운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진짜.
겜동. 자, 그래도 이렇게 감수성에 푹 빠졌을 때 할 건 해야겠죠?
그렇죠.
안녕 너야 코너는요. 와, 30점씩 달광팀과 위클리팀이 가장 많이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예.
브라보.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이제 마지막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또 있어!
나에게 아직 다음 거의 기회가 남았어.
역전, 역전.